어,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어가지고 Karnaugh map을 어, 간략하게 하는 그 방법에 대한 이제 연구를 하는데요. Karnaugh map을 왜 간략하게 하느냐? 그냥 truth table 보고 이를 만족하는 minterm들을 열거를 하면 너무 <clears throat> 게이트 수도 많아지고 또 입력의 변수 수도 많아져요. 그러니까 이거를 simplification 해가지고 게이트 수도 줄이고 회로를 같이 구현하는데 또 이런 그 어떤 어? 디지털 함수에 있어서 게이트 어, 입력 수도 줄이고 그 다음에 그, 그걸 구현하는 게이트 수도 줄여야 된다. minterm 수를 줄이는 거죠. 자, 그런 방법을 하기 위해서 예, 입력 변수가 두 개일 때는 Karnaugh map을 할 때 네 개의 칸, 예, 입력 변수가 만약에 세 개일 때는 여덟 개의 칸, 또 입력 변수가 네 개일 때는 열여섯 개의 칸을 열거하는 것을 지난 시간에 했었어요. 자, 근데 우리 그 에, 시스템을 설계를 하다가 보면 입력이 만약에 세 개고 출력이 하나다 그랬을 때 이렇게 보면은 어떤 논리 회로가 논리 회로, 즉 어, 스위칭 회로가 이렇게 어떤 입력 조건이 입력 변수가 세 개면 모든 입력 조건을 다 출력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고 때에 따라서는 이 출력 그 입력으로 들어오는 변수 중에 즉 입력 변수가 만약 세 개면 이렇게 여덟 가지 조합이 되잖아요. 그 중에서 두 가지 조건은 절대로 이 앞 입력 쪽에서 들어올 수가 없다. 그러니까 입력으로는 이런 조건이 들어올 수가 없다. 그러면 이 출력에서는 그런 입력에 대해서 고려할 필요 없잖아요. 그래서 이거를 우리는 don't care라고 그래요. Don't care. 즉 이런 입력 그 회로를 출력을 받아가 입력을 받아가지고 출력을 끄집어낼 때 이런 입력 조건에서 여덟 가지가 나오, 저 입력이 들어오겠지만 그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일 제로 제로라든지 일 제로 일이라든지 이런 조건은 절대로 이 앞단의 출력에서, 즉 출력을 받았을 때 입력으로 들어올 수 없다 이게. 그럴 때 우리는 이 출력 조건을 이것을 don't care라고 이야기를 해요. 그래서 여기서 어, 입력으로는 들어오질 않기 때문에 그거를 출력을 일로 보든 영으로 보든 아무 상관이 없다. 즉 don't care. 요즘 뭐 쌩카니 뭐 이런 말을 쓰죠. 쌩까. 쌩까는 뭐예요? 무시한다. 그러니까 그런 입력으로 안 들어오니까 이 함수 논리를 만들 때 그걸 영으로도 볼 수 있고 일로도 볼 수 있다. 이제 이런 얘기를 우리는 don't care라고 그래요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don't care로 출력이 얻어질 때 이런 입력 조건 안 들어온다니까 이런 거를 영으로 볼 때 looping, Karnaugh map에서 이렇게 looping하기가 용이한지 아니면은 어, 용이하지 않은지에 따라 가지고 그거를 일로 치든 영으로 치든.
자, 이렇게 주어질 때는 봐요. 입력을 두 개를 looping을 하고 요거 한 개를 놓으면 안 돼요. 그러면 같이 looping을 해서 어, 저 하나의 변수라도 줄여야 돼요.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만약에 입력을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나? 이런 조건. 즉 출력만 가지고만 따지면 되는데 우리가 don't care라는 조건을 이용을 했어요. don't care가 있었다 그러면 don't care가 두 개가 열여섯 개 입력 중에서 don't care가 두 개가 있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? 두, 두 개가 있었다 그러면 이렇게 don't care일 때 이걸 일로 보면 네 개를 looping을 할 수가 있잖아요. 만약에 이걸 don't care를 고려하지 않으면은 이 don't care를 고려하지 않았다 그러면 이거는 두 개, 두 개씩 묶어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네 개를 한꺼번에 묶을 수 있죠. 우리가 looping을 할 때 adjacent looping이라고 그러는데 아무튼 looping을 할 때 최대한 한 개, 두 개, 네 개, 여덟 개 뭐 이렇게 에, 묶을 수 있는 최대 단위로 묶어야 돼요. 이의 n승 단위. 자, 그래서 이럴 때는 요거를 don't care를 여기를 일로 하고 여기는 이미 다 일을 다 묶었기 때문에 이거는 영으로 보는 게 나아요. 이렇게 묶으면은 변수가 딱 하나만 나와요. 왜냐하면 A, B는 다 네 개의 조건을 다 만족했기 때문에 이거는 나타낼 필요 없고 C, D는 C, D는 뭐가 돼요? C prime, D prime이 돼버려요. 응? C prime, D prime만 돼서 입력이 두 개인 게이트 하나로 결국은 귀착이 돼버린다. 안 그러면은 minterm이 네 개나 나와야 되는데 세 개, 세 개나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는 어, don't care 덕분에 결국은 하나의 end term에 입력이 두 개짜리로 다 귀착이 돼버린다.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 자, 이제 이렇게 가지고 수식을 simplification 해가지고 우리가 어, 디지털 회로를 어, 간략화된 simplification이 된 그런 걸로 하면은 그만큼 어떤 시스템을 구현할 때 만약에 이렇게 주어 있다 그러면 이렇게 입력이 세 개고 요 모든 조건을 truth table로 나타내면은 입력이 total 여덟 개가 되는데 여덟 개의 end term이 돼야 돼요. AND gate가. 근데 이거를 Karnaugh map을 가지고 adjacent looping을 딱 하면은 이 출력은 아주 심플하게 뭐 두 개의 AND gate만 있으면 되든지 네 개만 되든지 뭐 이런 식으로 줄어들고 입력 연결 선라인도 그만큼 줄어들 수 있다. 이런 거를 우리가 나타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디지털 회로, 왜냐하면 컴퓨터도 디지털 circuitry로 만들어지니까 그런 걸 가지고 우리가 AND와 NOT gate 수를 줄이는 이런 것을 우리가 Karnaugh map을 써서 하는 방법을 이해를 했다. 여기에 대해서는 할 필요 없어요. 왜냐하면 일에 대해서만 하면은 상반되는 거니까 다 만족을 할 수가 있어요.
자, 지금까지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이벤트가 있을 때 그것을 예를 들어서 truth table을 구하고 그 truth table을 구한 다음에 그거를 Karnaugh map을 쓰고 그래서 simplification을 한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수식이 나오면 그 simplified 된 수식을 예, 논리 회로로 그냥 그리기만 하면은 회로 설계가 완료가 되는 거예요. 이처럼 이렇게 입력들만 받아가지고 입력 변수만 받아서 그 변수의 조합에 의해서 출력을 만들어 줬을 때 우리는 이런 회로를 combinational circuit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Combinational circuit은 이 자체 메모리라든가 이런 게 없어요. 그래서 입력으로 들어오는 변수 또는 스위치 조작에 의해서만 출력이 결정이 된다. 뭐 출력은 하나일 수도 있고 여러 개일 수도 있죠. 자, 각 출력에 대해서 이게 truth table이나 아니면은 Karnaugh map 그래가지고 이 서킷 다이어그램을 만들어내면 돼요. 자, 그러한 구체적인 예로 이 컴퓨터 어, 구조, 컴퓨터 디자인에서 쓰는 것이 바로 half adder라는 게 있어요. 자, 이 half adder는 바로 이런 어, truth table이 만들어져요. 입력이 두 개고 출력도 두 개예요. 입력이 두 개는 하나는 X, Y, 뭐 앞에서는 A, B라고 해도 관계없어요. X, Y가 들어오고 출력은 S, sum이라는 출력값과 carry라는 출력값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엑스, Y는 A, B라고 해도 되는데 이거는 입력이 영 더하기 영은 영, 영 되는 거죠. 어, 그 다음에 영 더하기 일은 뭐가 돼요? sum 출력이 일이고 carry는 안 일어나요. 위로 올라가는 건. 또 일 더하기 영은 역시 영, 일이 돼요. 근데 일 더하기 일은 이가 되잖아요. 이는 한 비트에 출력을 못하니까 영이 되면서 어, 그 바로 윗자리 carry를 올리는 C 출력이 돼요. 그러니까 요 truth table을 어, 디자인 하려고 그랬더니 뭐 디자인 할 것도 없어요. 이거를 그냥 일을 sum을 만족하는 요 자체를 이, 즉 S가 일인 조건을 만족하면은 X prime Y, X Y prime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C를 만족하는 carry를 만족하는 일은 엑스와이가 일인 상태가 돼요. 그러니까 X prime Y, 엑스와이 prime은 우리가 어, 그냥 어, simplify 할 필요 없이 이거는 그냥 exclusive or가 되겠죠. 그래서 X와 Y의 exclusive or. Carry는 그냥 and가 돼요. 그래서 요거를 회로도로 바로 그리면 엑스와이에 대해서는 exclusive or를 하고 다음에 carry C 값은 엑스와이의 and를 취하면 돼요. 이게 바로 half adder에 대한, 즉 add를 하는데 즉 밑에서 올라오는 carry를 고려하지 않는 그런 adder다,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.
자, 또 컴퓨터 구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adder를 많이 쓴다 그랬죠. adder하고 그 다음에 adder 플러스 뭐 예를 들어서 shift라든가 아니면 complementary 하는 보수를 취하는 거라든가. 그러기 위해서는 adder를 우리가 한번 디자인해 보자. 이 full adder라고 그래서 어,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입력이 하나 더 있는 경우에요. 자, 그래서 입력이 하나 더 있으면 어떻게 돼요? 이런 조건을 만들 수 있어요. 엑스와이는 아까 전에 half adder하고 똑같은데 이 Z는 어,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것까지 더 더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아래에서 올라오는 carry까지 더해서 출력을 sum bit와 carry bit로 한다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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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영은 그냥 영이잖아요. 영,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영 더하기 영 더하기 일은 영, 일이 되겠죠. sum bit만 일이 되겠죠. 영 더하기 일 더하기 영은 역시 이게 돼요. 그러니까 입력 변수가 세 개면 우리는 T자의 왼쪽에다 놓으면서 영, 일, 영, 일, 영, 일, 영, 일, 영, 일 해서 여덟 개를 나타내고 그 다음에 영, 영, 일, 일, 영, 영, 일, 일 이렇게 해서 나타내고 또 입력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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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을 네 개 쓰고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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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을 네 개 써요. 그래서 이 조건에 따라서 이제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은 뭐가 돼요? 삼이 되잖아요. 그러니까 삼은 일, 일이 되면 되죠. 일 더하기 일은 뭐가 돼요? 아, 일, 영이 되면 된다. 이런 식으로 그 더해주는 이런 덧셈기를 full adder라고 이야기를 해요. 전가산기. 자, 그래서 밑에서부터 올라오는 것 같고 입력 개별 비트끼리 삼 비트를 다 하면은 이제 full adder가 돼요. 자, 그래서 C에 대해서 해보니까 이렇게 에? 되는 게 X, 즉 와이제트가 영, 일, 일인 게 일이 돼요. 그러니까 여기 carry bit는 영, X, 여기 봐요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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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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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예요. 여기 X는 영, 일이라고 그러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? X가 어, carry로 봤을 때 X가 영, 일, 일이니까 즉 여기 X가 즉 일이면서 영, 영, 영면서 그 다음에 Y가 일, 일이 되는 게 여기죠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일을 즉 출력 일을 만들어내요. 또 두 번째 되는 게 일, 영, 일, 일이면서 영, 일이다. 그럼 여기고 그 다음에 일, 일, 영다 그러면서 여기 X가 일이면서 Y가 어, 일, 영니까 여기. 그 다음에 X가 일이면서 일, 일이면 X, 일, 일 여기잖아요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어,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, looping, 어, adjacent 인접한 끼리 looping을 해요. 이거 이렇게 looping을 하고 요걸 looping하고 요걸 looping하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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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 수 있죠. 그래서 요, 요거를 각각 하면은 각각 이런 조건이 만들어진다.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X, Y, X, O, 즉 엑스와이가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엑스와이니까 여기 나오고, 그 다음에 엑스제트는 여기 나오고, 그 다음에 와이제트는 와이제트는 결국은 음, Y하고 Z가 일, 일이니까 요 경우가 되겠죠. 그런 식으로 해서 나오면은 이거를 이제 두 개를 묶어서 exclusive 오어를 쓰는 이런 구조로 하나 만들었어요. 또 하나는 이게 지금 sum bit는 일이 되는 걸 이렇게 다 해보니까 sum bit가 제로 제로 일, 제로 제로 일 제로 뭐 이렇게 해가지고 보니까 전부 다 이렇게 looping 할 수 없게 돼 있어요. 이렇게 cross를 looping 할 수 없을 때 이거는 exclusive 오어로 모델링이 된다 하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요거 요거 요걸 하면 이렇게 되고, 요거 두 개 묶어 가지고 이렇게 나타내면은 바로 X, Y, Z가 exclusive 오어가 되는 이런 구조가 돼요. 이걸 그냥 단순히 에, 실현해도 되지만 요거를 풀어 가지고 exclusive 오어로 이렇게 서로 cross로 looping이 안 되게 cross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exclusive 오어로 모델링 된다는 것만 알면은 우리가 그렇게 모델링 할 수가 있어요.